안내를 눌러주세요.
안내.
차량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오늘의 목적지는?
일 킬로미터 앞 지하차도 옆길입니다.
오늘의 목적지는 어디죠?
이어서 칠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대부도.
아.
아, 대부도.
<laughs> 대부 바다향기 테마파크로 갑니다. 출발. 어, 동영상이네.
<laughs> 안전벨트는 필수.
그런 거
공광고 들었습니다.
아, 그래서 우리 뭐 먹는다고?
칼국수. 오늘의 메뉴는
바지락 칼국수.
잠시 후 합류 아이씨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바지락 칼국수로 정했다.
바지락 칼국수를 먹으면은 그 이렇게 뜨거워서 좀 들어보잖아, 면을.
오백 미터 앞 백 미터에서 직진 방향 서울 외곽 순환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
그러면은 코 안에서 좀 뭐가 소리가 들린단 말이야.
이어서 백십 미터 앞 톨게이트입니다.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하세요.
그래서 바지락 칼국수.
백 미터 앞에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극혐이야.
잠시 후 직진 방향.
아, 지금 대부도 들어가는 길이 그냥 이렇게 서 있나 보네. 진짜로.
어떡해, 우리?
헐, 어떡해. 그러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십오 킬로미터를 한 시간 반 동안 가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.
맞아. 근데 한 시간 반 동안 간다는 거 아니야?
그치?
어떡해?
<laughs> 뭐가 떨려?
떨려. 도착. 나만 믿어, 오빠. 김치만두가 나왔어요. 먹어봐.
먹어보라고?
응.
<laughs> 김이 펄펄 나는데?
<laughs>
난
오빠 한번 먹어봐.
아니, 좀 가까이 대주세요.
음.
오.
<laughs> 리액션.
응?
아, 맛있게 생겼다. 짠. 오빠 한번 찝어줘.
이거 터뜨려도 돼?
어. 잘 먹겠습니다. 어, 맛있겠다. 완전히 클리어했습니다요. 만두 맛있게 먹었어? 맛있게 먹었냐고. <laughs>
네.
너무 배불러가지고 지금 카페를 갈지 고민 중이지.
자꾸 쉬었다 가세요.
아니, 나 카페에서 쉬었다 가자고. 은큼하게.
식구. <laughs>
<laughs> 여러분 진짜 패션 테러 아닌가요? 이래 안 잃어버리고 <laughs> 이래 안 잃어버리고. <laughs> 스쿠터는 어디서 빌리는 거라고? 저기?
천막 밑에서
저기서 빌리면 돼요.
갈까?
아니? <laughs> 귀찮아? 찰칵! 안녕!
아우, 가슴이 안 나가. 잠깐, 자기 가슴도 나가는데 내 가슴이 안 나가.
<laughs> 어, 됐다! <laughs> 재밌었나요? 재밌었냐고요?
네.
<laughs> 저도 유. 저희는 카페 바다라는 곳에 사랑북을 쓰러 왔습니다. 사랑북이 뭐지? <laughs> 사랑북은 저희가 <laughs> 저희가 만날 때 <laughs> 데이트한 거를 기록하는 공간입니다. 빨리 넘겨!
알았어.
부끄러우니까.
이렇게 있습니다.
<laughs> 네, 이렇게 있습니다.
왜 만들게 됐지 근데?
저희가
<laughs> 아, 왜 하게 됐는지 알려줘 나한테.
어,
왜 하게 됐더라?
우리가 음, 솔직히 말하면 오십일
아니 그냥 진지하게 말고 <laughs> 가볍게 말해봐. <laughs> 아, 진지충.
아, 이게 가벼운 거야?
어.
그럼 사랑복이 가벼워?
가볍지. 이제 끝내. <laughs> 그렇습니다.
아, 알았어.
근데 이건 다 구라고요. <laughs> 우리가 겨울왕국 영화를 보다가 그거였잖아. <laughs> 겨울왕국 영화를 보다가 오빠가 졸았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제가 엄청 화를 냈거든요. 어떻게 영화를 보면서 졸 수 있냐고. <laughs> 그래서 오빠가 약간 오빠도 약간 오기를 부려가지고 그러면 이제 우리 뭐 영화 보거나 그러면 감상문을 남기자. <laughs> 책 한 권을 써서 감상문을 남기자.
그냥 아름답게 끝내자.
맞잖아. 어쨌든 그래서 사랑북을 쓰게 됐습니다. 근데 감상문 말고 우리는 약간 그런 놀러간 그런 걸 이제 쓰잖아, 그치?
응.
진짜 추억, 추억을 쌓는 그게 됐어요. 끝! 이제 여기다가 글씨를 쓸 거고, 여기다가 그리고 여기다가는 사진을 붙일 겁니다. 오빠 스타일로 오늘 대부도가 어땠는지 한마디 해줘.
오늘 대부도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크게 기대를 <laughs> 오케이.
한마디? 한마디야. <laughs> 한마디 알겠지?
그렇게 크게 기대를 하고 오지 않았거든요. 왜냐면 소희가 그냥
이것이 바로 저희 집 앞에 있는 빙수 맛집인 빙수입니다.